What am I supposed to do? I'm lonely here without you. All these days are passing by. Standing there while you're living your life. I'm broken here alone. With it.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야, 우리가 저번에 전시장을 또 이렇게 숨겨진 공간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차를 메인으로 잡고 설명을 안 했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때 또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차가 바로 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때 두 가지 차를 리뷰한다고 했었죠?
그죠?
바로 그 중에 한 대, 바로 부가티 베이론입니다. 국내에는 이 베이론 그랜드 스포츠는 한 대밖에 없는 차고, 사실 대중한테 노출된 첫 하이퍼카가 바로 이 부가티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차를 좀 모르고 하이퍼카를 모르는 분들도 사실 뭐 코닉세그, 파가니 뭐 이렇게 얘기해도 몰라요. 그, 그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부가티 하면 어? 그 비싼 차 아니야? 라고 다들 아실 정도로 부가티는 대부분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는데, 그 부가티를 오늘 국내 최초로 한번 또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사실 근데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솔직히 얘기하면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 도로 오토모티브의 또 얼굴마다 또 입담꾼, 뭐 되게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우리 장금용 과장님 모시고 한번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아, 과장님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아, 우리 독자분들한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로 오토모티브의 장금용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 부가티를 하면은 왜 제가 또 그 장금용님 과장님을 때 기억이 나냐면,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일반 사람으로는 최초로 부가티 초청받아서 시론 계약도 하시고 실제로 운행까지 해보셨다고.
네네.
어떠셨나요?
꿈만 같았죠?
아, 저 도대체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안 되는데, 자, 그럼 우린 엄청난 부가티를 우리 과장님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엔드 브랜드가 사실 뭐 풀 체인지도 그렇고 페이스리프트도 그렇고 많이 변하지는 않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부가티가 베이론 이 그랜드 스포츠까지는 그렇게 했었고, 시론부터는 거의 막 다 바뀌었다.
네. 아예 풀 체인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엄청 많이 바뀌었다. 그럼 사실 요건 진짜 물어보고 싶은 게, 이거 실제로 타고 운전해 보셨잖아요.
네네.
도로에서 어떻나요?
앞에는 내가 가서 붙이면은 붙어 있지만 내 뒤로는 차가 안 붙어요.
아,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안 붙습니다.
와. 아니, 아벤타도르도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아벤타도르 좀 있긴 있는데,
신기해서 붙을 맛도 한데도 안 붙어요.
저라도 안 붙을, 문제 붙을 것 같아요?
아, 안 붙어요.
이게 만약에 실제로 과장님이 이거를 관리를 하시는데 뒤에 누가 박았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재물 십억 꽉 채울걸요.
십억을 꽉 채워요?
왜냐면은 이게 국내에서 뭐 도색이나 이런 게 일절 안 돼요.
네.
외관이 도색은 되어 있는데 다, 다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재질이 외관은.
아, 그럼 이게 지금 다 카본이에요?
예.
<gasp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다?
다 일 대일로 교환이 들어가야 되고요. 국내에서 이게 조립을 한다 해도 세팅을 로직 같은 거나 이씨유 매핑이나 그런 걸 다 해줘야 되는데 코딩 같은 게 일절 안 돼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럼 본사 직원이 오든지 아니면 차를 사고 난 상태로 그냥 다 보내야 돼요.
야, 그럼 이걸 그대로 띄워가지고 비행기 실어서 가는 데만 천오백, 오는 데 천오백.
그래서 내륙, 내륙 운송으로 또 가야 되겠죠.
하, 그 십억이 진짜 꽉 채울 수 있다는 게 사실 정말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잠깐 제가 지금 충격 먹은 게 이게 그냥 일반 재질이 아니라 이 밑에 보면 지금 블루 카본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여기도 다 카본이 지금 쌓여져 있는 거네요.
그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전기형 모델은 이 카본이 노출이 안 되는데 왜 얘는 카본이 된 거죠?
이게 이제 후기형부터는 카본 노출 옵션이라고 따로 나옵니다. 이것도 다 옵션이에요.
아,
카본이 노출시키느냐 안 시키느냐에 따라서 그게 금액이 옵션이 뭐 삼억에서 사억 정도 하고요.
네. 우리 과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기형은 이렇게 카본, 이게 지금 다 카본이지만 전기형은 이게 노출이 안 되고 후기형은 노출을 시키는.
부가티에서 제일 저렴한 옵션은 안전벨트 색깔 바꾸는 거.
네. 어? 얼마인데요?
이게 이백오십 정도 합니다.
안전벨트 색깔 바꾸는데요.
아니야, 색깔 바꾼 게 이백오십이요?
예.
자, 이게 뭐 또 재미난 게 뭐 있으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뭔가요?
이 차가 최고속이 사백이 넘지 않습니까? 사백 킬로미터가.
아, 최고 속도가 사백이 넘어가요?
사백, 네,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에서도 새가 와서 부딪혀도 그릴이 깨지진 않습니다.
네. 얘가요? 아니, 사백 킬로미터로 와서 뭐 하나만 던져도 자, 박살나지 않나?
예. 생소하긴 한데 자동차에는 이제 요즘에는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티타늄 소재라고 해서 항공기에 많이 들어가는 소재죠.
네.
예.
어, 그게 들어가 있는 거네요.
네네.
웬만하면 뭐 부서지도 않고 단단하고.
네. 가볍기는 한참 가볍고.
멋있다. 그지? 비싼 게 좋네요. <laughs> 자, 어쨌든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 실내부터 둘러보기 전에 외관에 여기 보면 요 부가티 B가 하나 있죠, 여러분들. 요, 이 마크도 굉장히 비쌀 것 같은데요.
나사나가 보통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씩 합니다.
나사는 삼십만 원이래요. 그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육삼, 백팔십만 원이네요.
백팔십만 원.
참. 근데 이거 사람들이 이제 주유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주유구가 아니라면서요?
네. 네, 주유구는 반대편에 있고요.
네.
이쪽은 엔진오일 보충 오일을 쓰는.
아, 엔진오일 보충.
이게 엔진오일 넣는 거였어요?
네, 보통 터보차들이 엔진 주행 중에 오일량이 부족하면은 오일을 보충해 줘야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쪽으로 노출을 시켜놨어요.
그럼 이걸, 네. 음. 아, 그러면 주행하다가 엔진오일이 없으면 넣어야 되겠네요? 근데 얘가 아무거나 넣을 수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네, 보충을 해야 돼요. 예, 얘 전용 오일이 따로 있습니다.
얘, 야, 이건 지금 물어보기 무섭다. 그러면 얘 만약에 일 년 정도를 타고 다녔을 때 엔진오일 보충하는 비용만 대략,
네. 교환 비용 말고 보충으로만 해도 한 삼백 정도, 오백 정도 해요.
아, 교, 교, 교환이 아니라 보충이 삼백이면, 야, 진짜 이건 돈 있다고 타는 차가 아니네요. 부가티 엔진오일 교환 비용은 얼마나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엔진 오일 교환만 하는데 이천오백이고요. 전문 메카닉이 다시 또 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와가지고 오는 또 비행기 값이며 호텔 값이며 잡아주고 거기에 이천오백만 원 더 주면 엔진오일 한번 교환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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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엔진오일 오천에서 만 킬로 한번 교환하는데 만 킬로 탈 때마다 그 사람 이천오백만, 어, 이천오백만 원이지 한 사, 오천만 원 정도를 주고서는, 얘는 와 진짜 진짜 이 나라 이, 이 세상 차가 아니네요.
네. 네. 그렇죠.
이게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슈퍼카들은 방전이 잘 되잖아요.
아, 딴 나라 차죠. 딴 세상이죠. 네.
얘 방전되면 그냥 저 보험사 불러서 점프 뛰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큰일 납니다.
어?
아예 회생 불능이 되고요. 얘는 방장이 돼도 불러야 돼요.
<laughs> 다 불러야 되네.
<laughs> 그럼요.
그러면 도대체 비용이요 또 얘는 얼마나.
점프해서 하는 데만 사천 정도 소요.
점프 비용 사천만 원?
점프하면 점프를 해야 되고. 야, 이건 뭐 그냥 일단 스타트가 천이네요. 자, 그러면 더 이상 물어보고도 싶지도 않아요. 이거는 진짜 충격과 공포입니다. 진짜 이거 그래서 사도 이거 유지가 안 되네요. 물론 이 가격이 몇십억을 주고 진짜 몇 이삼십억을 주고 사도 유지가 안 되는 가격이니까. 아, 나 사실 그거 궁금한 거 있다. 많은 분들이 사실 이 차를 가지고 왔을 때 뭐 관리가 안 됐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도로 오토모티브로 넘어오면서 완전히 제가 듣기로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뜯어 고쳤다고 에이에스를 사실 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재미난 일화가 이 타이어에 있다고 하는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타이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 타이어는 미쉐린에 따로 저희가 오더를 넣어서 빼보려고 했는데 절대 안 빼줘요.
네. 네.
부가티하고 체결이 돼 있어서 반출은 안 되고요.
아. 네.
무조건 부가티를 통해서만 이 타이어 교환을 할 수 있고요. 일반 타이어 가는데 왜 굳이 본사를 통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외관에서 보여지는 거하고 실제로 뜯었을 땐 틀려요.
아. 그쵸.
우리 일상생활에서 잘 못 듣는 박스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앞에 구경하고 뒤에 구경이 틀려요.
네. 잠깐, 박스 타이어요?
예, 예.
그러면 앞에 보통 십구 인치면 십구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얘는 앞에는 십구.
예, 타이어. 예. 뭐 십구 뒤에가 뭐 십팔 이런 식으로 앞에 뒤에가 더 작
아, 이게 작아지. 어, 그러면 그 따, 빼는 게 또 다른 거가 되는 거예요?
휠을 더. 그쵸. 국내에는 이거 뺄 수 있는 기계는 없어요.
어, 어떻게 그럼 보내야 되나 이거를?
휠 자체를 다 분리하여 프랑스 본사로 보내요.
네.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 자체를 통째로 네 개를 다 빼가지고 비행기에 포장, 아니, 포장을 해서 비행기에 실어서 프랑스를 보내야 된다는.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거 좀 상상이 안 되는데 이해가 돼요, 문파크?
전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도대체 비용이, 이게 그러면 비용이 되게 궁금할 건데.
타이어 네 짝하고 보내, 휠 보내면 타이어만 교체해 주는 게 아니라요.
네. 네.
휠 밸런스도 봐주고 뭐 휠 스크래치가 있다든지 그거에 대한 모든 책임을 개쪽에서 다 해주는 거죠.
아. 아.
보수. 그러면은 그 부분까지 다 해가지고 국내로 오면 그게 끝이 아니라 타이어 안에 티피엠에스 센서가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공기압.
그러면 이게 티피엠에스 센서를 탈거했다가 배터리 교체해서 같이 들어오는데 그 티피엠에스 코딩까지 다시 또 해줘야 됩니다.
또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이걸 같이 와서 끝나는 게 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메카닉이 또 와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비행기 값을 줘야 되고 숙소를 잡아줘야 되고 다 해줘야 됩니다.
와, 타이어 하나 가는데. 타이어 가는데 지금, 지금 잡아 여러분들. 타이어 가는데 얘를 네 짝을 다 빼서 그 빼는 동안에는 주행이 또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빼짝을 빼서 프랑스를 보내가지고 수리를 해서 타이어를 교체해서 국내에 들어오면 그 메카닉을 또 불러서 또 비행기도 이코노미 안 될 거 아니에요.
코딩을 또 해줘야 됩니다.
비즈니스?
네.
비즈니스 호텔은요? 모텔 안 될 거 아니에요? 환장하네요? <laughs> 그러면 도대체 돈이 얼마나 들어? 이거 다 해서
다 해서 한 구천 정도 들어요.
구천만 원.
타이어 가는 네 짝 가는데 구천만 원이요?
예.
시간은요?
한 달 보름, 길게는 두 달.
와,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 그대로 돈이 있다고 타는 차가 아니네요. 뭐 이게 세컨 카 개념인가요, 얘가?
보통 세컨 개념에는 서드, 포스까지 넘어가야 되고 하는 거예요.
와, 그냥 소장용으로만 봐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요게 궁금한 게 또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사실 수입 이게 수리가 안 되잖아요.
네네.
그럼 실제로 프랑스에 있는 부가티 메카닉을 불러서 현지에서 이렇게, 왜냐면 여기가 지금 자체 에이에스 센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리가 다 지금 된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와, 멋지다. 어쨌든 어, 제가 인터넷에 봤는데 이거 휠을 또 많이 바꾸고 뭐 타이어를 또 교환, 아니 이거 휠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 뭔 소리예요 이게?
타이어 세 번 교환을 하면요, 휠을 통으로 네 짝을 다 교환을 해야 됩니다.
네. 이게 뭔 소리예요? 그러면 이걸 세 번을 타이어를 바꾸면 얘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네네.
왜? 아, 그럼 휠 이건 얼만데요?
휠 네 짝만 팔천만 원입니다. 현지 가격으로만.
현지 가격이 팔천이 우리나라 돈 더 비싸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억이네요?
네.
야, 그러면 타이어 교체하는데 오천만 원, 세 번 바꾸면 휠을 바꿔야 되고. 하, 진짜 무섭다. 저 차 타면서 무섭다는 생각은 안 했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무섭네요. 이 부가티의 디자인, 부가티의 베이롱의 디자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멀리서 보면은 사진이나 이미지상으로나 영상으로 봤을 때는 차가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실제로 보면은 곡선이 많다 보니까 큼에도 불구하고 둥글둥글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좀 있어요.
맞아요. 둥글둥글하고.
실질적으로 옆에 차를 세웠을 때 옆에 폭 전폭이라든지 견장이라든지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니에요.
오. 네. 그럼 아, 또 궁금한 거, 이 연비는 어떻게 되나요?
주유소하고 친해집니다.
아, 주유소하고 친해진다.
한번 나가면 아침에 나가서 기름 채우고 한 반 정도 달아져 있으면 주유소 가서 점심 때 또 넣고
네. 아, 그냥 출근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네. 아니, 십이 기통도 감당이 안 되는데 십육 기통이라면 아베는 그냥 얘 하면 거의 뭐 하이브리드네요. 그러면 아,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실내로 가서 과장님이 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이거 들면 되는 거죠?
여기다 놓으실 거예요? 뒤에를 들고
제가 잠깐 봤는데 이 선루프가 일억이래요.
응. 오오오, 이게 얼마라고?
일억이래요. 그, 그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와, 여기다 올리면 되죠?
예,
이거 떨어지면 이거 대형 참사 아니에요, 진짜. 와, 일억짜리 살 떨립니다.
잘 떨리네요.
아, 자, 제가 감히 앉을 수는 없고요. 우리 과장님이 한번 우리 부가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가 근데 어떤 거죠?
일반 키입니다. 이거는.
아, 일반 키? 어, 일반 키면 또 다른 키도 있는 거예요?
예, 마스터 키가 따로 있죠.
어, 마스터 키는 뭐예요?
차의 전체적인 풀 퍼포먼스를 다 느낄 수 있는 키고요.
아, 어.
얘는 그냥 일반으로 데일리성으로 팔 때 쓰시는.
그, 이거, 이, 이거 한번 시동 한번 걸어줄 수 있나요? 와.
마스터 키는 그러면 여기 시동을 거는 거잖아요, 밑에.
네, 네,
요거 그러면 시동을 어떻게 거나요, 이거는? 뭐 키가 또 따로 있나요?
네.
어, 뭐죠?
이쪽으로 주시겠습니까?
어, 어, 이야. 어, 이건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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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마스터키.
이게 마스터 키예요?
네.
이렇게 또 따로 보관이 돼 있는 거네요.
네. 키가 따로 있어요.
이거를 그럼 지금 여기서 또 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은, 아, 여기서 넣고 돌리면 되는 거죠?
네.
야, 이러면 마스터까지 다 연결되면 천마력을 지금.
다 쓸 수 있는 거죠.
야, 자, 그럼 우리 과장님과 함께 부가티 베이론 그랜드 스포츠 한번 주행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일단 물론 제가 운전할 거 아니에요. 얘 무서워서 못 운전하고요. 우리 과장님이 운전하고 옆에 우리 문파크가 탈 겁니다. 문파크 성공했어요.
제가 타요?
우리 아마 대한민국의 이 부가티 베이론 그랜드 스포츠를 탄 사람은 진짜 열 손가락 안에 안 들어가요. 진짜 없어요. 내가 알기로도 다섯 손가락 안에 안 들어갑니다. 근데 그걸 저도 못하는 걸 우리 문파크가, 아, 그럼요.
아, 제가 타도 돼요?
찍어야 되니까요. 부럽네요.
와,
자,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와, 이걸 타요? 제가? 타보겠습니다.
네.
오우, 씨. 무섭네요. 오. 배틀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제가 부가티를 타는 날이 오네요. 이게 지금 신차가 제가 알기로 삼십억 정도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근데 뭐 별로 뭐가 없긴 한데 감성이죠.
네. 하나하나 다 장인의 그거고, 이 라인이 부가티에 상징하는 그 라인하고 똑같아요.
네. 네. 그릴과 일체감 있지 않나요?
예.
이게 다 티타늄 아닌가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것들 다.
티타늄도 들어가고 뭐 알루미늄이라든지 합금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넣죠.
오, 이게 엔진에서
되게 기계적이고 되게 마초 같죠.
네, 되게 윙윙 거리면서 막,
완전 쌩 날 것 같은 느낌이고요. 감성이.
와. 근데 생각보다 부드럽네요, 나가는 건.
그쵸.
네.
딱딱하면서도 부드럽고, 네, 시론도 얘보다 더 부드러우면서 딱딱하고 딱딱하면서 부드럽고 이게 표현이 안 돼요.
네.
왜냐면 그만한 차가 없었기 때문에 그 이상을 비교할 차가 없기에.
네. 아.
오늘은 날이 많이 춥다 보니까 좀 더 더 매력을 발산을 못 할 거예요.
아, 이 추운 날에 또 조심을 해야죠.
<laughs>
<laughs> 많이 찾아보나요, 이거? 타고 다니시면?
많이 보겠죠. 근데 뒤에 차가 안 붙어요, 잘.
어.
네, 뒤에 차들도 뒤에 차들도 막 원래 신호대기에 서 있으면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안전거리 유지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네. 저만시 지금 피하고 있는데, 아, 저 같아도 근데 도로에 이제 부가티가 보이면은 피할 것 같아요.
왜 호기심에 사진 찍으려고 붙기라도 해야 되는데 요새 줌이 워낙 잘 되니까 그런지 안 붙습니다, 잘.
그리고 이 차가 만약에 그 도산대로죠, 일명?
네. 네네.
거기에 뜨면은 그날 페이스북이랑 에스엔에스에 도배가 될 것 같은.
그렇겠죠.
와, 대박인 차죠, 말 그대로. 이제 이 일반 키가 꽂혀 있잖아요.
네네.
일반 키랑 그 고성능 키랑 성능이 체감상 많이 나나요?
엔진 마력에서도 차이가 나고요.
네.
그 다음에 속도 limit 걸려 있는 게 차이가 있죠. 얘는 삼백이십밖에 안 걸려 있어요.
어, limit이 걸리면 어느 정도예요? 삼백이십 밖에요?
네, 보통 이제 마스터키 하면 사백 킬로미터 오버까지 할 수가 있지만 얘는 삼백이십에 딱 걸려 있어요.
운전은 많이 어렵나요, 혹시?
아니요, 운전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좀 많이 편하고요.
어.
순간적으로 나가는 느낌은 터보 S 같이 나가고, 고속 안정감은 벤틀리 지티 같이 되게 지티가 성향에, 코너링은 맥라렌 육칠오 엘티 같은 그냥 원하는 대로 다 원을 그리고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
어, 어? 그냥 그 포르쉐의 그 장점과 벤틀리의 장점과 맥라렌의 장점을 다 섞어놓은 차가 이 부가티네요.
아예 다 섞여 있어요. 제가 표현할 수 있는 그 표현은 그렇게밖에 못하겠어요.
와.
고속주행하다가 급브레이크를 잡은 상황이면 뒤에 에어브레이크가 팍 소리나게 진짜 팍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막 체감도 크나요? 막 푹 꽂히는?
훅 꽂히는, 진짜 거짓말 못하면 진짜 튀-, 튀어나오는 느낌, 안전벨트에 내가 걸리는 느낌. 그걸 아예 그 내리 꽂아요 그냥.
왜냐면은 이게 또 잘 빠른 만큼 잘 서야 되잖아요.
쓰는 게 되게 중요하죠. 예.
그리고
브레이크도 대구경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에어 브레이크 효과가 엄청 커요. 오디오 음질. 오디오 나가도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뭐 조금 더. 아, 이게 저작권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만 듣고, 근데 조금 들어봤는데 좋네요. 이거 기어 바꾸는 방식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보시면은 가운데 있으면은 이제 여기서 한번 치면 중립, 후진은 내리셔야 되고요.
네. 아, 네.
드라이브는 치고 한 번 더 치면 이제 스포츠.
어,
파킹은 누르시면 파킹.
간단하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드라이브는 옆으로 치면 드라이브.
어, 한 번 더 하면 이제 스포츠고.
네.
이 뭐랄까, 계속 그 심금을 울리는 그, 네, 그, 이게 쿼드 터보잖아요.
터빈 돌아가는 소리. 네.
와, 대박이네요.
한쪽 블럭당 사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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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통. 브이팔 엔진 두 개가 붙어 있어요.
터보가 네 개.
네. 되게 이색적이고 배기 사운드보다 터빈 돌아가는 사운드가 되게 매력적이에요.
네, 배기음이 중요한 게 아니네요, 이거는.
예. 네.
팔천 씨씨. 와, 와, 와.
터빈 소리 되게 매력적이죠.
네, 완전 이게 핑 돌아가는데, 근데 시끄럽진 않아요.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한 되게 생소한 터빈 소리.
네. 이제 마무리하고 좀 우파님 이제 또 말해봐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국내에서는 최초 바로 부가티 베이론 우리 그랜드 스포츠를 시승해봤습니다. 물론 제가 운전은 안 하고 우리 과장님 운전을 해줬지만 우리 문바크 어땠어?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진짜 와, 뭐라 해야 돼? 황홀하다 해야 되나?
이거 근데 자주 타보신 거예요?
저도 그렇게 자주 타지는 않습니다.
아, 또 프랑...
우파틱이기 때문에 이게 주행을 한 거지 원래 주행 영상이나 저희 도로 위로 내보내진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프랑스 가서 시론을 실제로 운전해 보셨잖아요.
네.
어땠나요, 그게? 아, 느낌이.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얘는 기계적인 게 되게 많고요.
네.
그거는 이제 좀 전자적인 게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스포일러 올라갈 때 그 모터 돌아가는 소리라든지 그게 좀 더 더 덜 나요, 실내에.
아, 네. 아, 아예 그냥 좀 기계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차가 부가티 베이론이고, 좀 전자식은 시론을 보면 되겠네요.
예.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냥 꿈의 차라 사실 저는 그냥 이렇게만 간접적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되게 황홀합니다. <laughs> 자, 오늘 어쨌든 진짜 우리 과장님이 특별하게 이렇게 또 멋진 차를 실제로 탈 수 있게 도와주셨고요. 여기서도 마무리하기 전에 또 궁금한 게 딱 한 가지가 사실 있습니다. 이거 보험료! 보험료! 저
일 년 보험료 자차로 백 퍼센트 잡았을 때 보험료 일억 오천 좀 안 됩니다.
이, 일억 오천이요?
예.
아벤 천오백만 원이 나와도 많은데 일억 오, 야, 이걸 받아주는 보험사가 있긴 있어요?
네, 있습니다. 한 군데 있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냥 일 년에 그러면 얘를 유지하는 비용이 대략 얼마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연에 보통 한 이억.
연에 최소 일억. 아무나 못하네요.
보험료 빼고 이제 관리비라든지 보험료 들어가면 더 들겠죠.
보험료 들어가면 일 년에 이억 정도는. 야, 아벤 타고서는 유지비로 걱정한 적은 거의 없는데 얘는 진짜. 알겠습니다. 저 여기까지만 하면 더 이상 해봐야 뭐 너무 그냥 어거거이니까 사실 크게 너무 이제 난 딴 사람 세상 차고 같으니까요. 여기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우리 또 마이바흐 랜들럿이 나오니까 그것도 우리 과장님과 또 멋지게 한번 찍어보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우바.